이제 한의학에서 보는 불면증에 대한 관점이 있는데 그 부분을 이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는 이제 한의학이 사람을 이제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느냐, 이거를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전신의학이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불면증이 있다고 해서 단순히 잠을 어떻게든 재워놓는 거를 목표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 둘, 셋. 엄마.
개개인의 어떤 체질적인 특성이라든지 다른 신체적인 증상들, 그게 뭐 소화장애가 될 수도 있고 뭐 두통이나 혈액순환과 관련된 문제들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 문제들, 그리고 어떤 생활적인 습관이나 문제들, 이런 부분들을 통합적으로 보는 게 한의학적인 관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이제 전신의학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한의학적인 불면증 치료는 단순히 이제 불면증을 치료한다기보다는 불면증을 갖고 계신 환자분들의 삶의 질을 전반적으로 개선을 하면서 불면증도 치료를 하는 게 이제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의학은 수천 년 동안 발달을 해오면서 사람들이 갖고 있는 증상, 체질적인 부분들을 카테고리화하는 게 한의학이 치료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예로부터는 이제 변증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뭐 음허화왕증이다, 뭐 간화상염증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쓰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어떤 사람이 갖고 있는 증상들의 그런 카테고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침치료라든지 어떤 한약 처방, 이런 부분들이 많이 발달이 되어 왔는데, 여러 가지 불면증 처방 중에서도 대표적인 처방들이 좀 몇 가지 있어요. 많이 사용되는 게 뭐 귀비탕, 뭐 소시호탕, 뭐 산조인탕, 이런 부분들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이제 유명한 처방이다 보니까 최근까지도 실제 연구나 이런 논문들이 굉장히 많이 발표가 되고 있고, 현재도 계속 이제 그런 입증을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굉장히 효과도 좋은 편이고요.